오늘의 사건은 부산 신혼부부 실종사건. 2016년 5월 부산 광안리의 한 아파트에서 한 쌍의 신혼부부가 흔적 없이 사라졌습니다. 퇴근한 남편은 집으로 돌아왔고 마트에서 돌아온 아내도 현관 안으로 들어갔습니다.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. 5월 27일 밤 아내 최 씨는 마트에서 장을 봐 집으로 돌아옵니다. 푸드코트 영수증과 CCTV는 그녀의 마지막 발자국을 증명합니다. 그로부터 5시간 후 새벽 3시 남편 전 씨가 식당 일을 마치고 집으로 향합니다. 그 역시 CCTV에 마지막으로 포착됩니다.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. 두 사람이 나가는 장면은 어디에도 찍히지 않았습니다. 경찰은 아파트 내 모든 CCTV를 분석했습니다. 출입문, 주차장, 계단, 정문. 하지만 두 사람의 출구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. 남편의 차는 주차장에 그대로 있었고 집안엔 정리되지 않은 장바구니, 식기, 그리고 먹다 남은 음식들이 그대로 놓여 있었습니다. 무언가를 준비한 흔적도 도망친 기색도 없었습니다. 이틀 후 아내의 극단 대표에게 문자가 도착합니다. 제 상태로는 공연을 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. 지금 한동안 어떤 연락도 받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 문자는 짧았고 어투는 평소와 달랐습니다. 그날 밤 남편은 극단 대표 전화를 받았습니다. 아내는 입원 중이라 통화가 어렵다는 말만 남긴 채 곧바로 전화를 끊었습니다. 하지만 주변 어느 병원에도 그녀의 입원 기록은 없었습니다. 남편 전 씨는 식당 동업자에게 해결해야 할 일이 있다며 한 달 이상 자리를 비울 거라는 문자를 남깁니다. 그가 사라진 위치는 부산 기장군의 한 버스 정류장이었습니다. 같은 날 밤 아내 최 씨의 휴대폰은 서울 천호동에서 꺼졌습니다. 그곳은 남편 전 씨의 어머니가 살고 있는 동네였습니다. 가장 이상했던 것은 남편 가족들의 반응이었습니다. 누군가 실종됐다면 당연히 당황하고 두려워할 텐데 그들의 반응은 이상하리만큼 조용했습니다. 남편의 가족은 실종 직후 방송국과 경찰에 먼저 연락했지만 며칠 후 돌연 태도를 바꿉니다. 취재를 피하고 인터뷰를 거절하며 이사를 떠났습니다.
이 사건에서 어쩔 수 없이 떠오르는 인물이 있습니다. 바로 남편의 옛 연인이자 실종까지도 그와 연락을 주고받던 장 씨입니다. 장 씨는 과거 협박성 메시지를 보냈고 결혼을 반대하며 신혼부부의 삶에 깊숙이 개입했습니다. 결혼식 날 경호원을 둘 정도로 남편은 장 씨를 두려워했습니다. 부부의 실종 직전 노르웨이에 있던 장 씨는 조용히 귀국했고 예정된 출국일보다 2주 앞서 한국을 떠났습니다. 그녀는 카드 사용을 피했고 가족에게조차 귀국 사실을 숨긴 채 현금만을 들고 찜질방과 모텔을 전전했습니다. 이후 장 씨는 노르웨이에서 체포되었지만 증거 불충분으로 인도 요청은 기각됩니다. 그녀는 그 뒤 자취를 감췄습니다. 실종인가 잠적인가 아니면 그 이상의 무엇인가. 부부가 마지막으로 머물렀던 공간은 지금도 그날 이후 멈춰 있습니다. 장 씨는 왜 돌아왔고 왜 다시 떠났을까? 무엇이 두 사람을 삼켜버렸던 걸까? 2016년 5월 28일 두 사람은 세상에서 사라졌습니다. 시간은 흐르고 있지만 그날 밤 그 집은 여전히 비어 있습니다.